오늘은 배드민턴의 그 스트로크 중에 푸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시는 네트 위에 뜨는 볼을 빠르고 강하게 치는 스텝으로, 이게 가장 스윙이 스텝이 먼저 가야 돼요. 스텝이 가서 앞에서 땅. 앞에 상대방이 헤어핀을 놓든 그런 공격에 때 볼을 쏠 때 바로 짧게 칠 수 있는 스트로크 중에 하나입니다. 자, 우선 스텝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왼발, 오른발 가서 앞에서 스윙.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라켓이 항상 들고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라켓이 항상 네트보다 위에서 준비돼서 빠르게. 자, 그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라켓 들고 있다가 항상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더 눌러서 하나, 둘. 자, 준비 다시. 자, 하나, 둘. 다시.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빠르게. 자, 하나, 둘. 하나. 다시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이쪽은 백 푸시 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이거는 세게 치려고 하는 게 네트보다 빨리, 빨리 스윙이 빨리 가셔야 됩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한 줄만 더. 하나, 둘. 항상 라켓 들고 가서 빠르게. 하나, 둘. 여기서 중요한 건 스텝이 발이 앞 쫓아가지 못하시면 항상 라켓보다 네트보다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빨리 가서 앞에 땅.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자, 이번엔 좌우로 하나씩만 하겠습니다. 좌우로 하나씩만. 자, 숨 한번 크게 쉬시고. 자, 준비. 자, 하나, 둘. 제자리 가셨다가 다시 가요. 자, 하나, 둘. 쓰시고, 하나, 둘. 쓰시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자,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둘. 최대한 빠르게.
아, 힘들어.